You were the only one who got me tripping up inside. All the words you told me, am I reading something different from your eyes? See you for a moment, even hope that I could feel you. I see you. All that I wanted was to tell you that I need you. See you for a moment, even hope that I could feel you. I see you. All that I wanted was to tell you that I need you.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
네, 안녕하십니까. 믿고 보는 방송 캠핑카 전문 리뷰 채널 캠핑카TV의 정영기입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경북 상주시 함창읍에 있는 레스타 이카운티 에어로 차량 버스 캠핑카를 전문적으로 제작하고 있는 풀하우스 캠핑카에 방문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킬 모델은 에어로타운 캠핑카인데요. 이 차량의 베이스 차량은 에어로타운 롱바디 34인승을 가지고 4인 탑승 5인 취침이 가능한 모델로 제작이 되었고요. 이 차량은 풀옵션 차량으로 제작된 모델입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의 실내와 실내를 사진과 영상으로 디테일하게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보시죠. 이 차량은 에어로타운 롱바디 34인승을 4인승으로 구조 변경하였습니다. 풀하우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에어로타운 캠핑카의 차량 제원은요, 5m 어닝과 어닝 조명등, 주행충전, 한전충전, 태양광 900W, 인버터 3kW, 보조배터리 800A, 청수 300리터, 오수 300리터, 오청수 전동 드레인밸브, 베바스토 바닥난방, 히터 난방 온수, 40인치 27인치 LEDTV 2대, 138리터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미니 세탁기와 벽걸이 에어컨, 2구 가스레인지와 전동 변환 테이블, 운전석 리무진 시트 및 2열 카니발 의자, 스칼라이프 블랙박스 등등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뒤로는 5m awning과 어닝 조명 등이 되어 있고요. 어닝 밑으로는 220V 외부 전력 공급 커넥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옆으로는 냉온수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샤워기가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시건장치 캡이 내장이 된 청수 300리터 물 주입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외부 샤워기 밑으로는 측면 외부 수납장이 되어 있는데요. 그 옆으로는 가스안전공사의 승인을 득한 가스통 보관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후면 상부에는 후방 상시 카메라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2채널 블랙박스가 기본 제공되고 있고요. 옵션 사항으로 4채널 블랙박스를 설치하였습니다. 하부에는 녹방지 언더코팅을 시공하였고요. 자, 그러면 실내를 들어가 보시겠는데요. 우선 먼저 실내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보시겠습니다.
You will see I never give up. Is no, is no, is no, I never give up. You, I do, I do what I do, I never give up. What is on you, yeah, I do always what I like. I never give up. You will see I never give up.
Is no, is no, is no. I never give up. You, I do, I do, what I do. I never give up. What is on you? Yeah, I do always what I like. I never give up.
우선 먼저 운전석을 보시겠는데요. 운전석 의자는 리무진 시트를 시공하였고요. 2열 의자는 신형 그랜드 카니발 의자로 교체 시공이 되었습니다. 운전석 위로는 27인치 LED TV를 설치하였고요. 2열 시트 옆 창문에는 블라인드 커튼을 설치하였습니다. 탑승 공간과 캠핑카 내부로 들어가는 문 사이에는 중문을 설치하였고요. 자, 그러면 캠핑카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입문 우측에는 태양광 컨트롤러와 두꺼비집, 그 옆으로는 컨트롤 패널이 자리하고 있고요. 컨트롤 패널 옆으로는 실내 각종 조명 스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과 조명 스위치 사이에는 dimmer 기능이 있는 가변 조명 스위치를 설치하였습니다. 컨트롤 패널 하단에는 3.5kg의 미니 세탁기가 매립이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세탁물을 보관할 수 있는 미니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138리터의 two door 냉장고를 설치하였고요. 냉장고 반대편에는 거실 파트이고요. 소파와 테이블이 침대로 변환되는 과정을 시연해 보았는데요. 테이블은 리모컨 방식의 전동 테이블이 설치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변환베드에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한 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변환베드의 사이즈는 850에 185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원위치를 해보겠습니다. 거실 옆 벽면에는 상당히 넓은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이 되어 있고요. 창문 아래에는 210V 콘센트와 시가잭, 변환 테이블 컨트롤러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 위로는 화재 경보기를 설치하였고요. 싱크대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싱크대 전용 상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 밑으로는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창문과 가스안전공사의 정식 승인을 득한 2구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위로는 조리 환풍용 레인지 후드를 설치하였고요. 가스레인지 옆으로는 사각형 개수대가 매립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은 바닥 난방 및 히터 난방을 가동하지 않아도 독립적으로 온수를 사용할 수 있도록 난방 시스템을 분리 설계하였습니다. 가스레인지 아래에는 전자레인지가 자리하고 있고요. 전자레인지 주위에는 싱크대용 각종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아래에는 안전을 고려해 가스 누수 감지기도 설치를 하였습니다. 화장실 및 샤워실을 보시겠는데요. 이 차량은 화장실과 샤워실이 독립형으로 제작이 되었고요. 천장에는 차량 냉난방 송풍구와 간단한 세면 도구 등을 넣을 수 있는 오픈형 수납장, 우측으로는 거울이 되어 있고요. 좌변기는 포타포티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샤워실을 보시겠습니다.
침실 파트를 보시겠는데요. 양옆에 상부에는 침실 전용 상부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상부 수납장 아래에는 개방감과 환풍을 도울 수 있는 다기능 창문이 양옆에 설치를 하였습니다. 메인 침대 후면에는 타워형 보조 수납장이 되어 있는데요. 수납장 내부에는 스카이라이프 셋탑박스와 수납장과 수납장 사이에는 40인치 LEDTV와 사운드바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TV 위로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main bed에 한번 누워보겠는데요. 제 키는 174이고요. 4명 정도가 취침할 수 있는 main bed 사이즈는 2030에 2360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Main bed 한쪽 벽면에는 220V 콘센트와 시가잭, 화장용 거울을 설치하였고요. Main bed 코너에는 겨울에 온수 매트를 사용할 수 있도록 연결 커넥터를 시공하였습니다. Main bed 천정에는 양방향 환풍용 맥스팬을 설치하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풀하우스 캠핑카에서 제작한 에어로타운 캠핑카 롱바디 4인승 모델의 리뷰를 마쳤습니다. 사진 영상을 한번 더 보시겠는데요. 이 차량의 리뷰 정보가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